좋은 식습관을 지킬 때 고려해야 할 한 가지는 하루 동안 섭취하는 음식의 양이다. 손을 손쉽게 음식의 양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음식을 분량에 맞춰서 나누는 것에는 익숙하지만 이것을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리고 영양학자들은 하루 동안 적은 양의 식사를 더 자주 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식단에 좋지 않은 선택들을 계속한다. 다행스럽게도 더 이상 음식의 분량을 계산하기 위해 저울이나 정밀한 방법에 돈을 투자할 필요가 없다. 손으로 음식의 양을 쉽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손은 우리가 얼마만큼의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정확하게 말해준다. 손으로 음식의 양 측정하기. 손이 자신에 대해서 일정한 정보를 말해줄 수 있다는 것은 알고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서 손은 당신의 성향의 단면 혹은 건강의 신호들을 나타내기도 한다. 그러나 각 음식군의 음식량을 손으로 재는 것은 잘 알려지지 않은 부분이다. 그래서 오늘 이 글에서는 손으로 음식량을 가늠하는 방법을 소개해보려고 한다. Hand diet. Hand diet는 미국의 웹사이트 지와이어 헬스에서 처음 소개되었다. 이 다이어트는 기적의 다이어트가 아니라 영양학적 균형을 지키는 방법이라는 이유로 인기를 얻게 되었다. 과체중이 되는 이유는 몸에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기 때문이며 그 분량은 손 크기로 측정할 수 있다고 설명한다. 고기는 손바닥보다 큰 크기를 먹으면 안 되며 탄수화물은 주먹의 지름 크기를 넘어서면 안 된다고 설명한다. 그 방법은 영양학자들과 이 분야의 전문가들의 관심을 끌었으며 이들은 이 방법이 영양이 개인적인 문제라는 것을 이해시키는 흥미로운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오물인 주먹의 크기. 오물인 주먹의 크기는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의 양을 잴 때 사용된다. 예, 파스타, 쌀, 감자, 빵. 손의 크기. 손바닥은 매일 먹으면 되는 과일의 적당한 양을 측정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증명된 사실이다. 그와 같이 손바닥의 크기는 손목에서 손가락이 시작하는 부분까지의 공간을 말하며 렌틸콩같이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들을 측정할 때 사용할 수 있다. 양손을 같이 두 손을 합쳐서 그런 모양으로 한 손의 크기는 하루 동안 먹어야 하는 야채의 양을 측정하는 데 적당하다. 검지와 중지를 붙인 크기. 검지와 중지를 붙인 손가락의 크기로 먹기 적당한 치즈의 양을 알아볼 수 있다. 엄지손가락의 첫 마디 크기 지방과 설탕의 양이다. 기억해야 할 점은 이것이 하루 동안 적당히 섭취해야 하는 음식군이라는 점이다. 과식을 피하기 위한 다른 추천 방법. 우리의 손이 음식의 양을 재기 위해서 쓸모있는 방법임에도 다른 추천 방법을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다. 손으로 음식의 양을 가늠해서 먹으며 다음 방법을 따라해보는 것도 좋다. 포장되고 가공된 음식의 섭취를 피한다. 음식 제품의 라벨에 쓰여진 권장량을 읽고 그 제품을 먹을 때 그 양을 고려한다. 단 음식의 섭취는 적당하게 조절해야 하는데 이런 음식들은 중독성이 있기 때문이다. 음식을 먹을 때 작은 접시를 사용하고 하루에 4끼 혹은 5끼로 그 양을 나누어 보자. 음식을 먹을 때에는 다른 것들보다 TV나 컴퓨터나 핸드폰 같은 집중을 방해하는 것들을 피한다. 끼니 때에는 20분가량을 투자해서 조용하고 소음이 없는 곳에서 먹는다. 식사에 야채를 더 추가함으로 음식 의 반은 야채를 먹는 것으로 하도록 하자. 적당하게 운동을 하자. 물과 저칼로리 음료수의 섭취를 늘리자. 지금까지 본 것처럼 하루 동안 먹을 음식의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을 고려해야 한다. 이런 내용들을 실행으로 옮기는 것이 처음에는 쉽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몸은 이런 변화에 적응해가게 될 것이다. 시도해볼 준비가 되었는가?